5시 반입니다. 오늘도 출장 가요. 우선 KTX 타고 광주로 갑니다. 광주역에 도착했습니다. 쏘카에서 슈퍼딜이라고 3만원에 빌렸습니다. 담양 대나무 전통주로 유명한 추성고을에 왔습니다. 산들이 병풍처럼 삥 둘러싸고 있어서 공기가 정말 좋네요. 예쁜 한옥으로 지은 카페도 같이 운영하시나 봐요. 카페에서 보는 view가 진짜 멋있는데요. 아이스 대추 차는 전 처음 마시는 것 같아요.
수제 대추차고 원액이 진한 대추차를 건강을 선물해드리고 있습니다.
와,
예, 저는 이제 국가에서 지정한 대한민국 식품 명인으로서 22호입니다.
식품 명인이 99분밖에 안 계세요.
활동하고 계신 분들이 80명 정도.
대단하신 거네요. 그 파란색 병은 너무 양주병 같은데.
이 대잎술을 증류하면 41% 알코올이 나와요. 이 담양술은 맛도 오래 또 숙성해 놓고 그래서 양주에 버금가는 맛이 나와요. 그래서 세계 3대 주류 품평회가 있는데 이것이 세계적으로 유명한 술이 돼버렸다.
만들 수 있는 양이 너무 한정적이어가지고 너무 많이 주문이 들어오면 안 됩니다.
네, 어디로 집어넣었을까요?
위에는 다 막혀 있는데요?
이거 막혀있고. 이걸 알려드려야 될까요?
<laughs> 아, SNS를 좀 아시는데?
대나무에 술이 들어가면 술 맛이 순해져요. 아주 부드러운 느낌이죠.
와, 엄청 맑고 예쁜데요?
영롱하고 좋죠.
네. 제가 운전을 해야 돼서 먹을 수가 없어요.